안녕하세요. 오늘은 칼 융의 저작에서 한 여성 환자가 그린 아주 흥미로운 그림 세 점을 살펴볼까 합니다. 그림 27, 28, 29번인데요. 이 그림들이 상징하는 심리적 변화 과정, 그 깊은 의미를 함께 따라가 보시죠. 어쩌면 여러분의 내면 여정과도 통하는 부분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이 그림들은 정말 무의식이 상징을 통해 어떻게 자신을 드러내고 또 변화해가는지를 잘 보여주는 그런 사례입니다. 융의 해석을 길잡이 삼아서 자아의 탄생에서부터 그림자 통합, 그리고 아니무스와의 분화까지 한번 그 역동적인 과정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그림, 그림 27번부터 볼까요? 이게 네 개 머리가 달린 것 같은 좀 기묘한 꽃받침 위에 나무가 자라는데 6단계를 거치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꼭대기에는 여성의 머리가 달려 있고요. 배경은 말씀하신 대로 좀 원시림 같은 느낌이죠. 상당히 인상적이에요.
네, 정말 강렬한데요. 이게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융은 이걸 이제 서양 연금술 맥락에서 보는데요. 네 개의 머리는 물질계를 이루는 사원소를 상징한다고 봤어요.
아, 사원소요? 물, 불, 흙, 공기 같은 거요?
네, 그렇죠. 그 물질적인 기반 위에서 이제 인간 형상, 즉 자기, 셀프, 진정한 자아가 탄생하는 그 순간을 직관적으로 포착한 거라고 해석합니다. 그 원시림 같은 배경은 이 경험이 얼마나 근원적이고 본능적인지를 강조하는 거고요.
아하, 그러니까 물질적인 것에서 정신적인 자기가 깨어나는 거군요. 그럼 그 6단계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융은 고대의 완전함을 상징하는 숫자 중 하나로 6, 세나리우스를 언급하는데요. 이게 아마 자아 실현 과정의 단계를 나타낼 수도 있다고 봤습니다. 중요한 건 어떤 원초적인 힘에 의해서 자기가 이제 막 태동하고 있다는 걸 보여준다는 점이죠.
그렇군요. 자, 그럼 두 번째 그림, 그림 28로 넘어가 볼까요? 여기서는 이제 여성이 앉아 있는데 첫 번째 그림에서 발밑에 있던 그 검은 땅 같은 게 몸 안으로 들어왔네요. 배꼽 근처에 검은 공처럼요.
네, 맞아요. 그 위치 변화가 아주 중요합니다.
주변에는 새들도 날아다니고요.
네. 여기서 핵심은 바로 그 검은 공입니다. 융은 이걸 그림자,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인정하기 싫어하는 내 안의 어두운 면이 통합되는 과정으로 봤어요. 이전에는 외면하거나 발밑에 두었던 그 어둠이 이제 내면의 중심으로 들어온 거죠. 어떻게 보면 자기 수용과도 연결되는 지점입니다.
아, 자신의 어두운 면을 받아들이니까 오히려 내면의 중심이 잡힌다. 이런 걸까요?
그럼 그 새들은 뭔가요?
새들은 생각을 상징한다고 봤습니다. 인물이 이제 내면의 그림자를 받아들이고 현실에 좀 더 발을 딛게 되면서 이전에는 자신과 동일시했던 여러 생각들이 분리되어서 저렇게 자유롭게 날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아, 생각에 더 이상 휘둘리지 않고 좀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된다는 거군요.
그렇죠. 생각과 나 자신이 분리되는 경험인 거죠.
그림자를 통합하니까 오히려 생각에서 자유로워지네요. 이게 참 흥미롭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그림 29번으로 가보죠. 이건 분위기가 또 확 다른데요? 남성 머리가 무지개 위에 떠 있고 그 위에서 나무가 자라네요.
네.
그리고 나는 도박꾼의 게임이다 라는 문구도 있고요. 이건 또 어떤 의미일까요?
네, 여기서 이제 그림자 통합 이후의 단계가 나타나는데요. 자신의 어두운 면과 직면하고 그걸 받아들이면서 비로소 여성의식이 그동안 자신을 사로잡고 있던 남성적 원리, 즉 아니무스와 분리될 준비가 되는 겁니다. 저 남성 머리가 바로 그 의인화된 아니무스라고 볼 수 있죠.
아니무스, 여성 안의 남성 산유 같은 거였죠?
맞습니다. 이전에는 이 아니무스란 너무 동일시되어서 약간 정체된 상태였다면 이제 그 둘이 분화되면서 일종의 해방감을 느끼는 상태를 보여주는 거죠.
아, 분리가 오히려 해방이 되는 거군요. 그럼 나는 도박꾼의 게임이다. 이 문구는요? 이건 좀 수수께끼 같은데요.
이 문구가 특히 재미있는데 융은 이걸 고대 인도 경전 바가바드 기타와 연결합니다. 거기서 크리슈나가 자신을 주사위 던지기에서의 나라고 표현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핵심은 뭐냐면 아주 강렬한 감정적 체험 속에서는 서로 다른 것들이 마치 하나처럼 동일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강렬한 체험.
네. 그러니까 이 환자에게 아니무스와의 분리라는 경험이 그만큼 강렬하고 어쩌면 좀 신성하게까지 느껴지는 그런 해방의 순간이었을 수 있다는 거죠. 마치 신적인 게임처럼 느껴질 정도로요.
아, 정말 깊네요. 그럼 이 세 그림을 통해 자아의 탄생, 그리고 그림자 통합, 마지막으로 아니무스와의 분리를 통한 해방까지 정말 한 사람의 심리적 여정을 압축해서 본 느낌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융은 여기서 또 아주 중요한 주의점을 하나 지적합니다.
어떤 점이죠?
이 환자가 아니무스, 그러니까 그 남성적 원리라는 부분을 자기, 즉 자신의 전체성과 혼동하는 경향을 보인다는 거예요.
아, 부분과 전체를 혼동한다.
네, 특히 자신의 그림자, 그 어두운 면이 충분히 의식되지 않았을 때 이런 혼동이 일어나기 쉽다고 봤습니다. 아니무스가 물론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그게 나의 전부는 아니라는 거죠. 어디까지나 중간자적인 위치에 머물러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어떤 강한 목소리나 신념 같은 것이 마치 내 존재 전체인 것처럼 착각해서는 안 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부분과 전체를 잘 구별하는 것, 그게 성숙한 자기 이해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 융의 분석을 통해서 무의식의 상징 그리고 심리적 변화의 과정을 따라가 봤습니다.
그림들이 정말 살아 움직이는 듯한 내면의 여정을 보여준 것 같네요.
네, 그렇죠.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혹시 어떤 강한 신념이나 감정 혹은 내면의 목소리가 마치 이 아니무스처럼요. 그게 당신 존재의 전부인 것처럼 느껴졌던 순간은 없었나요? 만약 그것이 나를 이루는 여러 부분 중 하나일 뿐이라는 것을 인식한다면 여러분의 관점은 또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